빨리 안 달려 왜 이래? 정훈이 빨리빨리 안 땡길 거야. 빨리 달려. 빨리 달려. 해강이 뭐 하는 거야? 정훈이 더 세게 안 해. 왜 소리를 내고 그래? 미쳤나? 더 빨리 해. 더 빨리 달려. 정우 더 세게 땡겨. 정훈이 빨리빨리 땡겨. 존말할 때 안 땡기면 너 진짜 오늘 팔 안 땡길 거야 끝까지. 빨리 안 할 거야 선호. 누가 멈추랬어? 빨리 가. 빨리 가. 빨리 가. 재준이 빨리 안 땡겨. 그 힘으로 무슨. 정훈이 더 땡겨. 팔 안 땡겨 밤새도록 할 줄 알아. 정훈이 뭐 하는 거야? 팔 더 땡겨. 빨리 안 해 정우. 누가 말하래 운동 시간에. 빨리빨리 안 해. 안 한 사람은 그 사람만 남을 거야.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. 좀만 더 빨리 해.